좋은 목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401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01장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 시편 14편 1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좋은 <clears throat> 목요일 아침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서 아마 생활하기 좀 많이 힘드실 텐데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또 코로나 지금 확진자 수가 이 수도권에서 계속 많고, 그런데 또 하나님께서 우리 온 성도님들 안전하게 붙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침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나눈다라고 하는 것이 참 큰 행복이고 즐거움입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이 우리 안에 즐거움이 되고 기쁨이 되고 우리 안에 힘이 된다 할 때 우리의 인생은 참 복된 인생이고 즐거운 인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에게 주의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에 평안을 주시고 여러분의 심령에 즐거움을 주시고 여러분의 심령에 생기를 주시는 그 은혜를 날마다 누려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시편 14편도 다윗의 시편입니다. 오늘 이 시편은 인간의 실존에 대해서 보다 깊이 있게 묵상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또 이 부분에 대해서 과연 우리 자신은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의 본 모습을 더 정확하게 한번 볼 수 있고 성찰할 수 있는 시간들 되기를 원합니다. 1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뒤집어서 얘기하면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동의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전 세계 인구가 한 78억, 한 7천 명, 한 79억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통계조사에 의하면 이 전체 세계 인구의 한 무신론자, 신의 존재에 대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의 프로테이지가 한 얼마나 될까? 대략적으로 한 2.3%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물론 정확한 데이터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대략적인 추정일 것입니다. 여기서 이 무신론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믿는 성경에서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신 자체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는 무신론자입니다. 대표적으로 공산주의자도 거기에 해당될 수 있고요. 그렇게 따지면 이 인구가 무려 1억 8천 명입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또 이 무신론은 아니지만 불가지론자들이 있습니다. 이 불가지론자들은 내가 신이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겠다, 판단 보류. 이 불가지론자들이 무려 11.9% 해당된다고 합니다. 전체 세계 인구의 비율로 맞춰보면 한 9억 4천만 명. 그러니까 전체 한 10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무신론자이거나 불가지론자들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확률적으로 얘기하면 8에 1명 정도라고 합니다. 우리 가까운 일본은 어떠할까요? 일본은 무신론자나 불가지론자의 프로테지가 무려 64에서 한 80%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한국은 어떨까요? 대한민국? 저도 이 통계조사가 어떻게 나오는지 그 통계에 대한 이 정확한 출처가 없기 때문에 이 조사에 대한 신빙성에 대해서 확신할 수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그냥 우리가 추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은 추정하기로 무신론자나 불가지론자가 30에서 한 50% 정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느 정도 일리 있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기 맞다면 우리가 만나는 10명 중에 3명의 사람은 무신론자이거나 불가지론자, 확대되면 우리가 만나는 사람의 절반은 무신론자와 불가지론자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그렇다면 반대로 하나님이 있다라고 하는 믿는 사람들은 그 프로테지가 지극히 적은 수이다라는 것입니다. 민주주의는 다수결의 원칙인데 만약에 이 대다수의 사람이 믿는 것이 진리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이 진리를 믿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 소수의 사람에 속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유럽은 보다 더 심각합니다. 유럽은 무신론자 비율이 스웨덴 같은 경우에는 무려 85%, 덴마크는 80%, 노르웨이는 60%, 핀란드는 60%. 굉장히 복지가 좋고 잘 살고 이런데 그 무신론자의 비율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아이러니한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그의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어리석다라고 인정을 한다면 거기에는 우리 인생이 이미 지혜의 길로 들어섰다고 하는 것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저는 또 하나의 심각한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자신이 그리스도인 신자라고 하는 사람들의 국한해서 생각해 본다면 과연 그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사람들일까? 그 안에 무신론자는 없을까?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겉으로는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데 실제로 그 안에 무신론자는 없는가? 제가 예전에 한번 그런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굉장히 신실해 보이는 장로님이셨는데 이분이 이제 임종을 앞두고 자기의 솔직한 고백을 합니다. 저는 사실 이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습니다. 겉으로는 신앙생활을 통해서 교회의 문화와 생활에 젖어서 사람들에게 신실해 보였는데 자기의 속에는 구원의 확신, 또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확실한 그것이 없는 부분을 고백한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때로는 충격적이기도 하고 오늘 실제로 우리 삶의 현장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고 믿는다면 과연 저런 행동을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고 믿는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저렇게 반대되는 것을 서스름 없이 할 수 있는가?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무신론자처럼 불가지론자처럼 행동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까지 우리가 좀 더 깊게 질문을 던지기 시작하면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믿는 사람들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 또 여기에 우리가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떠한가? 내 마음의 중심은 어떠한가? 오늘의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세상의 창조주요, 우리 신앙의, 우리 삶의 주권자요, 그리고 우리의 유일한 구세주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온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좀 극단에 치우쳐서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지 않은 길을 과감하게 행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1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은 부패하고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게 되면 사실 올바른 선의 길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우리 인간의 실존의 본질적인 부분이 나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앞에 실존적으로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로마서 3장 11절 12절은 이어서 얘기하기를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의 실체, 우리의 실존을 좀 더 세밀하고 정밀하게 들여다보기 시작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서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기적 같은 일인가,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특별히 우리가 이것을 믿고 신뢰하며 걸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부터 얼마나 큰 은총을 받았는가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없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왜 이런 악을 저지르게 될까요? 그 이유는 인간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세상의 원리를 중심으로 따르지 않게 되면 본능을 따라가게 됩니다. 본능은 자신의 이기적인 것을 더 추구하게 되어집니다. 나의 생존이 중요합니다. 나의 이익이 중요합니다. 나의 즐거움이 중요합니다. 나의 자유가 중요합니다. 전적으로 나가 중요합니다. 이것은 지극히 이기적이요, 때로는 이것은 지극히 타락할 수 있고 다른 사람에게 위해를 가하는 한이 있어도 내만 손해 보면 되지, 내만 손해만 안 보면 된다라고 하는 지극히 잘못된 생각으로 인해서 잘못을 가하고 악을 행하더라도 거기에 스스럼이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부분은 우리 모든 사람들이 우리 삶에 있어서 경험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이런 삶의 모습들을 종종 발견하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죄인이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못합니다. 진실하지 못합니다. 이 부분은 하나님 앞에 더 온전하고 100%의 모습을 기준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고백이 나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더 하나님 보시기에 진리의 길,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길에 가까이 있을 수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반대로 이런 부분에서 영적인 자각이 없고 마음이 둔하고 자기의 개인적인 욕망과 이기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 심지어는 하나님을 경멸하고 무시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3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런 삶을 살아가게 되면 과연 어떻게 될까? 근데 여러분, 우리가 세계 역사를 보고 우리 주변에 그리고 전체 돌아가는 것들을 한번 크게 한번 보십시오. 만약에 사람들이 다 이기적으로만 행동하고 그렇게 한다면 이 사회가 어떻게 유지될 수 있고 이 역사가 어떻게 이어져 왔겠습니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엘리야 선지자 잘 아실 텐데요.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와 이 대결을 벌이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이 엘리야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온전히 증명합니다. 이후 이세벨이 바알 선지자를 다 죽인 엘리야를 죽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순간 이 엘리야는 마음에 두려움이 생겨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소연하는 부분들이 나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중에 엘리야의 마음속에 깨닫게 해주신 것이 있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 얘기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찾는 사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내밖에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타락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걸어가지 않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에 숨겨진 7,000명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숨겨진 7,000명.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소수의 사람인 것 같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사람들, 진리를 따르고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걸어가려고 하는 그 사람들, 숨겨진 7,000명과 같은 사람들이 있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 우리 인생의 길이 하나님 앞에서 숨겨진 7,000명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인정받는 7,000명처럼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걸어가는 큰 길, 때로 사람들이 무신론이나 불가지론자나 심지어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또 하나님에 대해서 그 마음속에 존중히 여기지 못하며 살아가는 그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안타까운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깊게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성실함으로 걸어갈 수 있는 그 숨겨진 7,000명 그 한 사람이 우리가 될 수 있는 은혜를 주님 앞에 구할 수 있는 이 아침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시는 그러면 은혜는 무엇입니까? 우리 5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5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의인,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존중하고 본인이 부족함과 본인의 연약함을 고백하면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진리의 길을 따라가고자 몸부림치며 은혜를 구하는 그 사람들, 그 의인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의의 길을 걸어간다라는 전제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의의 길을 걸어가지 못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진리의 길을 걸어가지 못할 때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할 수가 있겠습니까? 반대로 하나님 앞에서 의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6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여기서 이 가난한 자를 아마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사람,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사람, 심령이 가난한 자와 이렇게 일맥상통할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 주변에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들은 그 모습이 참 어떻게 보면 애처로워 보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과 함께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그 사람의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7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기쁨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은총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우리 자신의 실존을 한번 깊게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 보십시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 앞에서 철저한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걸어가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그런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나는 경험하고 있는가? 오늘 이 아침 하나님 앞에서 이 믿음의 길을 다시 한번 걸어갈 수 있는 결단들이 우리 가운데 있고, 또 이 길을 걸어가고 있다면 우리 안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피난처 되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을 주시는 주님으로 인해 오늘도 믿음 안에서 정말 담대하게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온 복된 성도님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우리 자신의 부패함과 타락함과 죄성에 대해서 더 깊게 절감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믿을 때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주님의 능력을 우리 삶에 베풀어 주시는 것도 기대하고 소망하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어리석은 자처럼 하나님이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삶을 따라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온 천지 만물의 주관자요 우리 삶의 생사화복의 주권자이심을 고백하며 믿음 안에 걸어가는 우리 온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 날마다 말씀이 우리 삶의 등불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과 지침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을 따라가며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람임을 날마다 증명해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 숨겨진 7,000명과 같은 사람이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고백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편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일하심에 우리 온 성도들이 온전히 아름답게 쓰임받는 거룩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심령의 평안을 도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마음과 생각이 주님 앞에 집중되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죄악과 유혹 앞에서도 이기게 하여 주셔서 참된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주님 앞에 인정받는 은혜의 길을 오늘 이 하루도 걸어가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